자, 오늘도 육퇴하고 이 얘기 저 얘기 떠드는 저품격 헛소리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이 없어도 저 혼자 떠든다는 느낌으로 한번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생각해온 주제는 겨울 대 여름입니다. 그래서 겨울, 여름 어떤 게 더 좋을까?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사계절이 있잖아요. 세계 많은 나라들은 사계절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뚜렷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if니까, what if니까 해외를 이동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일단 개념부터 먼저 설명할게요. 여름 대 겨울, 누가 어떤 계절이 더 좋나요? 이게 주제예요. 대한민국에서 한 가지 계절만 선택해서 살아야 함. 여름은 6월부터 9월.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봄, 가을은 진짜 코딱지만큼 있는 거죠. 겨울은 11월부터 2월. 이제 이게 반복되는, 이렇게 기간이 반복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대략 6, 7, 8, 9, 4개월이랑 11, 12, 1, 2, 4개월이 이제 세 번 반복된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제 여름을 선택하실 건가요? 겨울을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사실 여름이 더 낫다고 생각은 하고 있긴 한데, 일단 첫 번째는 음식부터 갑니다. 음식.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떠오르는 게 수박. 그게 좀 계절에 따라서 나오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 별미의 개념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름에 냉면을 먹으면 더 맛있고, 그리고 겨울에 먹으면 조금 덜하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죠. 여름 같은 경우는 음식 생각했을 때 수박, 그러니까 음식 과일 포함이에요. 과일 포함된 음식, 수박 혹은 뭐 냉면. 그러니까 여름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게요. 냉모밀 있겠죠? 또 뭐 있나요, 여러분? 제가 지금 GPT를 통해서 물어봤는데 막국수, 콩국수, 냉면, 냉모밀, 초계국수 뭐 이런 게 나왔거든요. 근데 요 냉모밀이랑 냉면, 뭐 콩국수 이런 거 냉면류라고 생각하니까 여기다 삼계탕을 좀 넣어 놓을게요. 이렇게 좀 대표적인 음식. 겨울은 일단 딸기가 떠올라요. 딸기. 과일로 치면. 이거 근데 솔직히 겨울은 막 그런 게 너무 많이 떠올라. 뜨끈한 국물 모두 다야. 뜨끈한 국물 모두 다. 그죠? 뭐 어묵탕, 순두부찌개, 설렁탕, 곰탕, 부대찌개, 갈비탕, 뭐 지금 생각나는 건 순댓국, 뭐 아니면은 제가 강원도에서 진짜 맛있게 먹은 게 있거든요. 한 겨울에서 이제 촬영이 끝나고 한 겨울에 그 강원도에서 이제 횡성 쪽이에요. 이제 서울 올라오기 직전에 운동장 해장국이라는 곳이 있어요. 뭐 유명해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와, 거기서 먹었던 한우국밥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 겨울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지금 와이프랑 데이트로 뭐 횡성 쪽 갔다가 먹었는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 여름에 갔을 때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밥에 진짜 막 그게 있어요. 그 진짜 추운 데서 손 막 차가워지는 그런 분위기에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에 먹는 것보다 확실히 뜨끈한 국물은 겨울에 먹는 게 낫죠. 그리고 뭐 디저트류, 뭐 붕어빵, 군고구마 이런 면에서 맛있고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맛있고 다양성 면에서 더 겨울이 좀 더 선호된다, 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음식은 겨울승. 음식은 제가 봤을 때 여름보다 겨울이 좀 더 낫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아이스크림, 팥빙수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여름에 먹으면 아이스크림 훨씬 맛있긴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음식의 이 다양성에 있어서 겨울이 낫다고 보는 게, 사실 아이스크림 겨울에 먹어야 맛있다고 생각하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먹을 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예를 들어 폴라포 혹은 뭐 팥빙수류. 근데 그런 거 말고는 뭐 예를 들어 뭐 옥동자 이런 건 겨울에 먹었을 때 더 맛있거든요. 막 열량 떨어져 있을 때. 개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솔직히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가지고 여름이 우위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다. 왜냐면은 뜨끈한 국물의 이 파괴력이 솔직히 뭐 여름에 모든 음식들을 다 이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삶의 질을 봅시다. 2번은 삶의 질. 여러분, 여름의 삶의 질이 어때요? 너무 더워요. 그리고 땀 범벅. 그리고 여름에 너무 추워요. 여름은요, 아무리 더워도 어디 미끄러지거나 이런 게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는 빙판길 미끄러움. 그리고 눈 많이 오면 교통 매우 불편. 봐봐요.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비 비 많이 오면 찝찝하다, 이런 개념이 있는데 사실 비 많이 온다고 좀 위험이 되는 경우는 뭐 태풍이나 막 홍수 이런 경우인데, 사실 빙판길보다는 조금 더 괜찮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특히 그 교통면에서, 그러니까 막 홍수가 나지 않는 이상은 교통이 매우 뭐 막힌다던가 그런 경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서울 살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눈은 진짜 막 예전에 저 어떤 경험 있었냐면은 수원 살 때 이제 서울로 출근해야 됐었는데 그 수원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지하철을 안 타고 버스를 탔어요. 그러니까 그 사당 쪽이어가지고 수원에서 버스 타면 한 1시간 걸렸거든요. 40분에서 1시간. 근데 그 길을 한 4시간 걸린 적이 있어요. 눈이 와서. 근데 여름에는 그런 경우가 제 기억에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와도 그 정도로 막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가 좀 정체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경험이 없다. 그런 면에서 여름이 삶의 질에서 좀 더 좋지 않나. 그럼 이제 삶의 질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우리 또 그걸 얘기해 봅시다. 땀이 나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너무 추운 게 나아요? 제 생각에는 땀이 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외부 활동을 너무 추우면 못하기 때문에 땀이 나더라도 밖에 나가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이게 좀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객관적으로 이제 살이 많이 찌신 분들은 땀이 많이 나면 냄새가 날 수도 있고 땀이 좀 더 잘 나잖아요. 그러면은 겨울보다 여름이 더 싫을 수 있죠. 그리고 특히 저도 그런데 저도 열이 많거든요. 열 많은 사람은 여름이 더 힘든 건 사실이에요. 근데 여름 같은 경우는 땀이 나도 어떻게든 뭔가 극복할 수 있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땀 내고 샤워를 때린다던가 아니면은 선풍기 혹은 뭐 피서를 간다던가 이런 대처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겨울 너무 추우면 사실 나가는 것 자체가 싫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땀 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인데 이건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무승부의 개념으로 봐야 되지만 그나마 이제 교통편이나 뭐 위험도 이런 걸 봤을 때는 겨울이 패배죠. 자, 그리고 이제 액티비티 및 휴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휴가요. 휴가를 생각해 봅시다. 여름 휴가 설레죠? 재밌죠? 겨울 휴가도 재밌죠? 스키장, 빙어 낚시, 썰매, 눈썰매. 근데 여름에는 진짜 뭐 피서지, 바다, 수영장, 뭐 바지 이런 면에서 여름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는 확실하게 이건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세계적인 여행지 혹은 휴양지 생각하면 대부분 여름에 날씨를 갖고 있어요. 뭐 하와이, 괌, 뭐 세부, 또 어딨어, 뭐 나트랑 이런 거 다 생각해보면 대부분 열대지방이잖아요. 그죠? 그 말은 뭐냐? 더워야지 휴양을 즐길 수 있다. 그러니까 휴가를 더 풍족하게 즐길 수 있다. 근데 사실 겨울은 추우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강원도로 여행을 갔다 칩시다.
추우면은 나갈 수가 없어요. 양양 혹은 강릉 뭐 이런 데 겨울을 갔다 치면은, 겨울에 여행을 갔다 치면 사실 뭐 시장 구경하고 맛집 투어 다니고 이런 게 다지, 뭐 바다를 간다던가 이런 거는 사실 좀 어려웠거든요. 그런 면에서 휴가가 압도적으로 여름이 승에 가깝죠. 그죠? 물론 겨울이 재미없다는 건 아니에요. 너무 많은 걸 누릴 수 있어, 여름에는. 그죠? 수면의 질. 아, 이거는 겨울이 압승이죠. 모기, 더위, 에어컨. 그리고 겨울은 따스한 이불, 보일러. 미쳤네요, 여러분. 이거는 겨울이 완전 좋죠? 생각해보세요. 겨울에 모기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벌레가 없어. 이것만으로 이제 겨울이 엄청나게 좋은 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밖에 추울 때 안이 따뜻하면 더 포근하고 따뜻한 그 이불 속에 머리까지 덮어놓고 있는 그 아늑함, 이런 게 떠오르네요. 그래서 이 수면의 질에서는 겨울이 압승인 것 같아요. 여름 좋아하시는 분들도 수면의 질에 있어서 여름이 이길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나 그리고 이거 하려고 그랬다. 패션. 그러니까 뭐 패션 전문가 이런 건 아니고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패션에서 여름은 한정적이에요, 조금. 아, 그러니까 한여름, 그러니까 초여름이나 이럴 때는 좀 뭐 린넨 셔츠라던가 뭐 그나마 조금 베리에이션 할 여지가 있는데, 아, 그 진짜 한여름에는 반바지를 입어야 되고 무조건 반바지 입어야 돼. 저는 발에 땀이, 그러니까 제가 열이 많은데요. 특히 그 발에 열이 진짜 많아요. 팔은 또 그렇게 더위를 많이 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체는. 근데 그 발이 더우면 머리부터 땀이 나요. 그러니까 발에 진짜 열이 많이 몰려 있나 봐요, 제가. 이거는 패션에 있어서는 겨울을 이길 수가 없어. 코트, 뭐 셔츠류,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가능하다. 그 여름에 너무 한정적이지 않나? 제가 어떤 패션을 입냐면 6월 뭐 초여름이라고 쳐도 긴팔에 반바지, 그리고 뭐 8월, 9월 한여름이라고 치면은 진짜 무조건 반바지에 반팔, 스투시 티에 반바지 막 이렇게만 입는 것 같아요. 뭐 아더에러 티에 반바지 뭐 이런 그러니까 좀 너무 한정적인 게 여름이다. 여름의 패션이다. 아, 이거 여름에 좀 많이 불리해지는데요. 이러니까 이건 군대도 해야 돼. 맞아, 이것도 하려고 그랬어. 군대. 아, 이거는 혹한기. 또 뭐가 있을까요, 여름에?
땀. 야, 판초의 그 눅눅한 냄새 기억나나요? 그리고 군대에서 땀 미치죠. 땀 냄새. 이게 남자들만 살다 보니까 냄새가 더 배가 되고, 그리고 옷이 제가 아까 전에 위에 써있듯이 무조건 반바지 샌들을 입어야 되는데 이 군화 개덥잖아요. 와, 근데 나 그 군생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더워. 그리고 군대에서 벌레 미쳤죠. 근데 군대 그 야간, 군대에서 야간 근무, 와, 겨울에 서면 진짜 발 깨질 것 같은 그 기분. 군대는 굳이 선택하자면 여름이 조금 더 나은 게 뭐냐면, 군대에서 여름 개념은 아 찝찝해, 아 짜증나, 아 스트레스 받아 이런 개념이라면 그 겨울은 아 도저히 못 견디겠는데 약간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야간 근무 설 때 그 방화나를 신어도요, 양말을 세 겹을 신어도요, 미칠 것 같은 그 임계점이 옵니다. 그래서 막 동상도 잘 걸렸고, 저는 안 걸렸는데 근무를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새벽에 근무를 했었어야 됐어. 초말이라 그래서 차라리 이 난로가 내 발을 태워줬으면 할 정도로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군대에서는 솔직히 여름이 더 낫다. 여름은 좀 찝찝한 개념이라면 겨울은 와, 못 참겠다 개념이라서. 종합평가. 음식 겨울승, 삶의 질 여름승. 무승부인데 저는 이건 개인적이니까 이건 무승부.
교통편, 위험도, 외출, 여름승, 휴가, 여름승, 수면의 질, 겨울 압승.
1, 1. 그러니까 3대 4로 여름이 이기는 쪽으로 나왔는데 압승이 패션 수면의 질에서 겨울이 압승이긴 해요. 근데 또 휴가도 여름이 거의 압승이지 않나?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름이 겨울보단 낫다. 한 가지만 선택해야 된다면.